믿음은 변화와 환경을 수용하는 거예요. 변화의 환경을 수용하는 것이 믿음입니다. 변하고 싶다는 말은 하긴 쉽지만 실제로 변하기는 힘들어요. 분명 자신의 삶을 바꾸면 더 행복해지고 윤택한 삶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변화를 망설입니다. 그렇게 평생을 살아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죠. 아주 무미건조한 일반 사람처럼 태어나서 학교에 들어가고 학교 졸업하고 직장에 갔다가 그냥 자식 낳고 그러저러 살다가 가는 거예요. 왜 사람들이 변화를 망설일까요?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새로운 일에 대한 적응을 두려워하기 때문에. 둘째는 상황이 더 악화되지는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. 셋째는 변화에 따른 불편함을 견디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편견 때문에. 하지만 변화를 경험하지 않으면 더 나은 삶을 추구할 수 없어요. 항상 제자리 걸음만 반복할 뿐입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 인생의 변화를 경험한 이들입니다. 그들은 자신들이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직업, 일, 직책 다 내려놓고 예수라는 새 시대의 희망과 변화의 물결에 동승을 했습니다. 바울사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과거의 자랑거리, 자신의 이력서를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을 전하는데 생명을 바친 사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변화로 초대했습니다. 하나의 변화만으로 내 인생이 바뀌어질 수 있다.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, 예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간다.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는 사람으로 변신했다. 그 얘기입니다. 여러분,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. 여기 앙망한다는 말은 오직 주님만 뚫어지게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. 그렇게 할 때에 주께서 새 힘을 공급해 주신다. 그 말씀이에요.
지금 팬데믹 현상, 코로나19 때문에 두렵나요? 그것이 그렇게도 우리에게 무서운 공포가 될 수 있습니까? 아니면 이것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것이 두렵나요? 무엇 때문인가요? 하나님 우리를 떠나야 될 자리로 떠나게 하시는 사건입니다. 내려놓아야 될 것을 내려놓게 한 사건이에요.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더 큰 뜻을 품도록 하기 위하여 흔들어대고 있는 사건이에요. 믿음으로 반응하시길 바랍니다. 더욱 여호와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주의 성소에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위해서 기꺼이 믿음으로 대가를 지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